자, 첫 번째 먼저 크런치 하겠습니다.
초콜릿 아니에요?
네. 자, 오늘 할 운동을 다시 한 번만 설명드리면 크런치 삼십 개, 그 다음에 옆구리 외복사근을 자극하는 사이드 크런치 삼십 개, 그리고 어, 외복사근과 동시에 복직근도 동시에 자극하는 oblique 이십 개씩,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그 레이즈 삼십 개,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로 묶으셔야 돼요.
하나, 하나로 묶어야 돼? 빡센 거 아니에요?
복근 운동은 이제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보시고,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크런치 삼십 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런치 삼십 개 먼저 해볼게요. 자, 하나, 계속 해볼게요. 자, 자, 둘, 자, 셋. 자, 크런치 같은 경우는 이제 윗몸 일으키기, 즉 싯업의 이제 싯업의 전반부 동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싯업 같은 경우는 상체가 많이 올라오게 되면서 허리에 부담이 많이 실리게 되는데, 싯업, 그 크런치 같은 경우에는 싯업의 후반부 동작이 생략되면서 허리, 즉 요추라고 그러죠. 요추에 실리는 모멘트가 적어져서 허리에 부담이 적고, 그리고 장요근이나 대퇴직근의 사용이 제한되기 때문에 복근에 집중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시고, 그리고 요거 크런치 하실 때 많은 분들이 목 아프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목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몸 쪽을 향해서 턱을 자연스럽게, 너무 과도하게 당기진 않을 거고요. 자연스럽게 몸 쪽으로 당긴 상태를 유지하면서 계속적으로 동작 내내 턱을 당긴 상태를 유지하고 동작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할 때 주의할 거는 고개만 까딱거리거나 어깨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이 운동이 복직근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 갈비대와 골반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고, 그러니까 수축하고 이완하는 데 집중하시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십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지금 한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laughs> 시작. 자, 하나, 둘, 자, 셋. 지금 우리 일빈 선생님이 하시는 것처럼, 자, 수축 지점에서 수축을 한 일 초 정도 정지했다가 내려가시고, 수축해주고 내려가시고, 수축했다가 내려가시고를 잘 반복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지속적인 긴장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등 상부나 어깨 부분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만 내려갔다가 긴장 풀지 않고 다시금 올라와서 수축해주는 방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열 개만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자, 서른. 자, 이렇게 크런치 서른 개를 하고 바로 이어서 사이드 크런치 삼십 개를 들어갈 건데요. 자, 옆으로 누워볼게요.
좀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그 크런치 동작에서 진호쌤이 설명한 것처럼 크런치 동작을 하면서 이제 좀 심화 과정. 아, 나는 크런치 동작이 너무 자극이 너무 안 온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덤벨, 이 덤벨, 덤벨을 들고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올려준 상태에서 손의 위치는 어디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아까 진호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올라가실 때는 어깨가 바닥에 살짝 띈 상태, 상태에서 이번엔 크런치 동작하고 좀 다르게 덤벨을 위로 올릴 거예요. 보면 하나, 둘, 다시 둘, 둘, 다시 셋, 둘, 다시 넷, 둘, 마지막 다섯, 둘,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크런치 동작에 덤벨을 이용해서 중량을 싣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덤벨을 실어주시면 아무래도 상체에 좀 중량감을 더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복부에 힘을 더 줄 수 있어요.
맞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복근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제 근육이기 때문에 고강도 운동이 필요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난도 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기본 동작 위주로 하지만 좀 익숙해지신 분들은 우리 일빈 선생님이 알려드린 것처럼 중량을 실으셔서 하면은 더 이쁜 복근을 만들 수 있겠죠. 자, 자 크런치 삼십 개 했다고 치고, 자, 두 번째.
좋네요. 했다고 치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아, 하셔서 땀이 좀 많이 흐르네요. 자, 그럼 사이드 크런치로 한번 가볼게요. 자, 크런치 서른 개에 이어서 바로 연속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사이드 크런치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다른 방식으로 할 건데요. 자, 팔을 옆에 대시지 말고, 말고 어깨가 이 바닥에 닿도록 그대로 누워볼게요. 자, 누, 누우시고, 자, 그렇죠. 팔은 앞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동하는데 개입되지 않도록 앞에 둘게요. 둘 거고, 자, 이 반대편 손은 머리 뒤로 놓도록 할 거고, 동작 내내 이 발은 떠 있을 거예요. 떠 있을 거고, 자, 옆구리를 최대한 수축해 주실 건데, 자, 수축해 보세요. 수축 올라왔을 때 다리도 요 정도 올라왔다가 다시 이완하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앉는 거예요. 다시 올라오고 둘, 내려갔다가, 자, 셋, 넷, 이거를 삼십 개 하시면 됩니다. 다섯, 여섯, 자, 일곱. 최대한 팔꿈치 힘보다는 옆구리를 수축하는 힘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디빌더 중에 카이 그린이라고 유명하신 선수분이 있어요. 그 선수분이 즐겨하는 운동 중에 하나고, 다리를 들어서 하게 되면 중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중둔근 운동도 될 뿐만 아니라 옆구리의 수축까지 더 끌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잘, 잘 연습해 보시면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 몇 개 하셨죠?
다 끝난 것 같은데?
자, 열다섯 개 했다고 칠게요. 자, 열다섯 개.
어,
자, 열여섯, 자, 열일곱. 어때요, 좀?
힘들어요.
열여덟,
다운.
열아홉, 자, 스물, 발, 발은 계속 떠 있는 거예요. 열 개. 자, 하나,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자, 서른. 그만. 지금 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반대편도 해 주셔야 됩니다. 혼자 운동하실 때는.
네.
자, 그럼 여기는 반대편은 저희가 했다고 치고, 자, 그럼 지금까지 땀이 좀 많이 나시네.
네, 어, 좋네요. 저, 저, 저한테 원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해야 되나요?
<laughs> 다 해야죠. 자, 크런치 삼십 개 했고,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뭐 했죠? 사이드 크런치 삼십 개 했어요. 이번에는 바로 이어서 oblique라는 동작을 할 거예요. Oblique라는 동작은 자, 자, 한번 시범을 먼저 해볼게요. 자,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무릎이 가까워지도록 할 거예요. 자, 올라왔다가 필 때는 다리가 땅에 닿지 않을 거예요. 이 정도 높이를 유지하면서 다리를 피, 피도록 할 거고, 다시 당겼다가 다시 필 거고, 다리를 땅에 닿지 않음으로써 하복부와 어, 복근의 지속적인 긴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지금 발을 땅에 놓지 않는 거고요. 그리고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복직근뿐만 아니라 여기 옆에 있는 외복사근도 같이 훈련할 수 있는 좋은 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올 때 팔꿈치와 무릎만 닿, 닿는 데 집중을 할 게 아니라 몸을 twisting 하는데도 조금 더 집중해 주시면서 운동하시면 훨씬 좋아요.
지금 양쪽 손이 떠 있는데 뜨는 게 더 나을까요? 아니면 한쪽을 붙이는 게 나을까요?
이거는 양쪽 손을 동일하게 좌우 대칭 네 해주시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는 서른 개씩 했지만 이거는 스무 개예요.
네, 좌우 대칭.
자, 둘, 자, 셋, 넷, 다리를 여기 이 정도로 여기, 여기로 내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끝날 거예요. 다섯, 그렇죠. 여섯, 그대로 일자로. 자, 일곱, 여덟, 아홉, 대각선으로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마지막 스물. 오케이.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했다고 치고.
<laughs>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bicycle maneuver라 그러잖아요. 여기서 이제 막 자전거 타듯이 여기도 했다가 또 여기도 했다가 또 반대편 또 했, 여기도 했다가 여기 또 반대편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운동을 bicycle maneuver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bicycle maneuver를 각각 한 부위씩 조금 더 집중해서 하는 후-, 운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방금 드린, 방금 설명드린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어, 근전도 실험을 했을 때 상복부, 하복부에 가장 어, 고루고루 자극을 많이 주는 운동이라고 좀 실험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이 운동도 어, 좀 낯선 운동이라고 피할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연습해 주시면 복근 만드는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오히려 근데 초보자분들한테는 이 운동이 낯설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네, 크런치 동작에서 뭐 자전거 타는 동작하고 좀 연계가 될 수 있는 동작이니까.
음, 그럴 수도 있겠. 음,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크런치 삼십 개 했고, 사이드 크런치 삼십 개 했고, 그 다음에 oblique 이십 개 했고, 이제 마지막이죠. 레그 레이즈 삼십 개만 하면은, 자, 지금까지 복직근, 외복사근, 상복부, 하복부까지 동시에 다 훈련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레그 레이즈 한번 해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레그 레이즈를 할 때는, 자, 엉덩이 밑에 손을 놓고 이제 바닥에서 하는 걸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엉덩이에 손을 놓고, 자, 하나, 둘 이렇게 하게 되는데, 오늘 저희가 할 거는, 자, 해볼게요. 허리에 좀 부담이 없는 형태의 레그 레이즈를 알려드릴게요. 자, 팔꿈치를 바닥에 지지를 하게 되면, 자, 허리가 바닥이랑 닿겠죠. 가까워질 거예요. 이 상태를 유지하고 복압을 유지하면서 레그 레이즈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좋아요. 자, 셋, 넷. 팔꿈치를 이렇게 바닥에 대고 하게 되면 복근이 더 수축되면서 복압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허리에 실리는 부담이 조금 덜어지면서 허리가 약하신 분들도 레그 레이즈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딱 열 개만 더 해볼게요. 자, 자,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그만.
근데 지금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뭐 특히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중심 잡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수건 없나요? 수, 중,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중심 잡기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 기본적으로 복부가, 복부에 근력이 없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면 지금 시소 타듯이 왔다 갔다 하는 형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너무 빠르게 하지, 빠르게 반복을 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리고 또 이 동작에서 조금 응용, 제가 좀 응용을 좀 하자면 지금 이 상태에서 허리를 좀 받쳐주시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준 상태에서 가볍게 다리를 올린 상태, 저는 잠시만요. 그래서 원을 그리듯이 원을 하나, 둘, 셋, 넷, 반대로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원을 그려주는 동작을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상복부, 하복부, 예, 복부 운동이 골고루 다 될 수 있거든요. 마지막에. 근데 이제 이 동작 같은 건 좀 마지막에 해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레그 레이즈 후에 동작 돌려주기, 발끝 돌려주기, 이런 식으로. 네. 방금 씻었는데 또 땀이 굉장히 많이 나네요.
지금 보시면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 땀이 많이 나니까 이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따라해 보시면 정말 복근에 엄청난 근육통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했는데 안 힘들다 댓글 달아주세요. 저, 아, 했는데 안 힘들어서 아, 나는 운동이 이게 뭐야 이게 하시면 저희 센터 오시면 저희가 한번 트레이닝 제대로 한번 시켜드릴게요. 근데 이 동작해서 자극이 안 온다는 건 다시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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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고 있다는 거니까 한 번 더 영상을 더 보시고 좀 더 자세를 좀 더 연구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잘못하고 있다는 거죠. 잘못하고 있다는 거죠.
내 도저히 안 된다 한번 오세요. 와서 설명드릴게요. 그때는. 진호쌤 괜찮으시죠?
아, 너무 좋죠.
네. 진호쌤은 동의했어요. 저, 저는 오전이라서 안 될 것 같고, 진호쌤. 네.
여기까지.
또 다음 시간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 남겨주시면 저희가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그 댓글에 맞는 운동을 준비해 볼게요. 이번에는 댓글이 없어갖고 저희가 복근 운동으로 볶음밥 배고프네요.
종합 볶음밥 세트. 네. 저도 많이 배고프네요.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꽝! 빵! <laughs> 너무 건방져 보이나?
아니요, 이거 보기 좋았어요. 이게 진짜 건방진 느낌 아니에요.